우리가 신입이 와서 조금 이런 의견을 제시하고 또는 자기는 옳다고 제시하는 건데 우리가 봤을 때는 그거 3년 전에 시도했어요. 시도해가지고 맞지 않아. 회사하고. 그래서 향후 5년 안에는 그걸 다시 안 하기로 했어. 근데 신입이 와가지고 이 좋은 효율적인 거를 왜 시행을 안 하고 계시느냐고 이렇게 선배들한테 이야기하는 거예요. 상황을 아무것도 모르면서. 선배들은 참 답답하죠. 그러나 여러분들은 이제 선배가 되셨어요. 어떻게 해야 될까요? 야야야야 그런 거 이러면서 이렇게 부정적인 피드백을 해주고 가이드해주면 그 친구들과 열린 문화가 안 되겠죠. 나는 좀 답답해요. 난 좀 답답하지만 내가 먼저 이 회사에 들어왔고 내가 고참이고 똑같은 레벨로 생각하면 안 되겠죠, 여러분. 여러분들이 조금 더 마음을 열고 감싸 안아주셔야 됩니다. 왜? 우리가 지금 배웠잖아요. 저들이 개방적이고 어떻고 어떻고 어떻게 자랐다. 그 내용을 한 5가지 정도 들었고 또 부모님과의 관계, 선생님과의 관계, 자라온 환경을 다 봤듯이 여러분들이 고참이고 선배이기 때문에 훈훈하게 좋은 가이드를 해주셔야 그 사람들이 앞으로도 자기의 생각과 이야기를 해서 조금 발전된 문화를 만들어갈 수 있다. 내가 질책해버리고 이러면 입을 다물죠. 입을 다물고 어떻게 할까요? 하루 일당백 일만 하면 된다. 주어진 일만 열심히 하면 선배들이 이 설은 없을 거니까 나에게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점점 문화가 삭막해져 가지 않을까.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 선배님들이 코칭해주고 가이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.